예, 이렇게 날씨가 궂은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습니다. 특히 기자님들, 지지자들 정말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되나요? 되는 겁니까?
키가 커가지고 마이크가 뭐래. 예, 조금 더 세워야 예, 키가 커가지고 마이크가 못 따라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당진시 국회의원 예비후보 송노섭입니다. 저는 오늘 24년 4월 10일에 열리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진의 변화를 책임지는 든든한 일꾼이 위해 출마합니다. 민생을 살리고 정치를 혁신하며 당진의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해내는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진의 변화를 책임지는 든든한 일꾼이 되기 위해 출마합니다. 민생을 살리고 정치를 혁신하며 당진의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해내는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각오입니다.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민생이 어렵습니다. 서민들의 삶은 고단하고 팍팍하기 그지없습니다. 심지어 IMF 때보다도 더 힘들다고 합니다. 이곳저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정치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 탓 아니겠습니까? 나라는 갈수록 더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지난 18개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바이든 날리면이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실수, 한밤중에 발생한 이태원 대참사, 일본의 핵오염수 방출에도 불구하고 꿀먹은 벙어리 신세입니다. 잼버리 국제적 망신, 부산 엑스포 유치전에서의 대실패, 그리고 북한이 ICBM을 쏘면서도 안 보이게 이르기까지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참사와 불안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정권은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야당만을 때려잡으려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선택해준 이재명 대표를 구속하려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검찰은 검찰공화국을 세우고야 말겠다는 야욕으로 가득 찬 윤석열 정부의 못된 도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검찰은 국민을 예비적 범죄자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검찰 출신 윤석열 정부는 국민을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예비적 범죄자로 몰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정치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어야 합니다. 국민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일이어야 합니다. 경제를 살리고 국민을 편안하게 해주는 일, 그 누구도 아닌 정치권의 몫입니다. 저는 35년간 정치 현장에 있었습니다. 당선되는 선거에도 참여했고 낙선되는 선거에도 참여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준엄한 명령이 무엇인지 가까이에서 들어온 35년의 세월이었습니다. 대학 초빙 교수가 되어 젊은이들을 가르치는 일에도 힘을 다했습니다. 저는 그동안의 정치 경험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일하겠습니다. 첫째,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는 검찰공화국 열차를 멈춰 세우겠습니다. 오직 국민만을 위한 나라, 국민만을 섬기는 정치가 되게 하겠습니다. 둘째, 젊은이들이 좌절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창의와 열정이 넘치는 사회가 되게 하겠습니다. 셋째, 젊은 엄마와 아빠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넷째, 관련법을 개정하여 직장인들의 정년을 연장하고 더욱 두터운 노후 보장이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노후가 편안하고 안정된 사회가 되게 하겠습니다. 다섯째, 중년층에게 적합한 양질의 일자리를 다양하게 창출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일하고 싶은 모든 사람들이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사회가 되게 하겠습니다.
여섯째, 기초연금을 현재의 32만 3천 원 수준에서 60만 원 수준이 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현실에 맞는 기초연금이 지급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일곱째, 농어촌의 기본소득이 보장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농어민들이 밝게 웃으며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농어촌을 만들겠습니다. 여덟째, 당진이 획기적인 서해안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관련되는 정책과 개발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진 사람이라는 사실만으로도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아홉째, 제22대 임기 중 당진시의 인구가 20만에 도달될 수 있도록 인구 유입에 필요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인구 소멸 도시가 아니라 지방 부흥 도시가 되게 하겠습니다. 열째, 26년 본 공사가 시작되게 되는 송산 산업단지와 석문 산업단지 인입철도의 개통 시기를 앞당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당진 발전을 위해 필요한 SOC 사업 확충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제가 할 일들은 더 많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기회에 소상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더불어민주당 경선에 모든 것을 집중하겠습니다. 이번 경선은 친명 대 반명의 구도로 치러질 것입니다. 이번 경선은 친명의 대표주자인 저뿐만 아니라 당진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민주당의 색채를 가지고 출마하는 후보는 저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수막을 보면 당 로고와 당의 정당명이 빠진 상태로 개첨하는 분이 있습니다. 저간의 사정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탈당할 거 아니고 이재명, 이낙연 신당 갈 거 아니라면 이럴 수는 없습니다. 당원 동지분들이 이런 것을 헤아린다면 저를 압도적으로 선택하리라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당진 시민 여러분께서 부족한 저에게 아낌없는 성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선 승리와 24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 승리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올바른 정치로서 당진 시민 여러분의 자존심과 권위를 세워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다가오는 성탄절과 연말연시를 맞이하여 당진 시민 여러분 모두에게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22대 예비후보 든든한 사람 송노섭 출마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뭐 질의응답이 있으면은 혹시라도 말씀해 주시고요. 공약사항은 별도로 발표할 기회를 갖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중도일보 박승곤 기자입니다. 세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당내 경선을 하셔야 되는데 민주당 현재 현역 의원이 계시기 때문에 후보자가 경선을 치르려면 많이 부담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필승 전략이 있다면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지난 대선에서 작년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자께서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고, 세 번째로는 여기 그 여덟 번째 보면 당진이 획기적인 서해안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관련되는 정책과 개발 사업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 못했던 아주 난이도 높은 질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당내 경선에서 현역과 맞부딪히니까 많이 부담이 갑니다. 사실은. 신인이나 원외였다면은 아무래도 극복하기가 더 좋았을 텐데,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여론조사 50%, 당내 경선 50%인데 여론은 일반 민심 여론은 별 차이 없다고 제가 확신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두 달을 더 준비한다면은 그보다 훨씬 넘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당원 경선인데요. 저는 그렇습니다. 모 인사의 제목에도 나왔습니다만 당신은 지난 대선에서 뭐 했소라고 저는 질문하고 싶습니다. 답변은 아무래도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친명 대 반명인데 저는 친명의 대표 주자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22년 8월 대표 경선에서 77.77%의 득표율로 당선이 됐습니다. 과거 세균씨도 경선 전당대회에서 이 같은 높은 득표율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네.
지금은 아마도 80% 이상 그 이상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 뭐 했습니까?
네.
지난 22년 겨울, 21년 초 겨울에 당신은 어디에서 뭐 했소를 분명히 저한테도 질의를 할 겁니다. 당원들은.
저는 탄압받으면서 경선, 예비 경선부터 본 경선, 대선 후보 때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한편에서는 당연히 책무가 있는 분들이 후보 교체론을 띄웠습니다. 이대로 갈 수 없을 것이다. 단호하게 맞서서 지켜냈습니다. 물론 0.73%로 패배했지만, 근데 우리가 단합이 됐다면 이러지는 않았을 겁니다. 지금도 원외에 계신 전직 총리이면서 대표인 분이 신당 창당을 띄워올리고 있습니다. 당원분들이 아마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와 연관된 분이 아닌 순수하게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서, 또한 이재명 대표가 28일간의 단식을 할 때 그 옆자리에서 그걸 지키고 같이 릴레이 단식을 했습니다. 9월 25일 체포영장이 발부되어서 체포영장이 청구되고 국회에서 통과돼서 중앙지법에 출두하는 날 저는 비 맞으면서 그 자리에서 당원 동지들과 함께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원들이 아마도 그 부분은 헤아려 주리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질문은 이거로 가름드리고요. 대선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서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적어도 검찰 정권이 들어오는 것은 막아야 되겠다는 그 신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검찰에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대표를. 앞으로도 이런 유사한 일이 발생할 때 제 몸을 던져서 최선을 다해서 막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공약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앞으로 비전인데, 여덟 번째가 당진이 획기적인 서해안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관련되는 정책과 개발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진 사람이라는 사실만으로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하겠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최근에 여러 가지 무리를 일으키는 분들에 의해서 당진이라는 게 부끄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당신 당진 맞아 그럴 때 답변을 잘 못했습니다. 당진 사람이라는 자부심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첫째, 저희가 지난 여름에 여당에서 메가밸리를 띄웠었죠. 서울이 커져야 우리 대한민국이 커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김포를 비롯한 위성도시를 메가시티 형식으로 흡수하겠다고 했는데 지역 주민들 반발이 심하기 때문에 처리를 했습니다. 이건 윤석열 정부가 국토균형 발전을 하겠다는 그런 취지에도 배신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했냐? 그 당시에 당진 곳곳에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서울이 커지면 당진이 위험합니다. 결국은 지방 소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막아나기 위해서 했고, 여기 지는 서해안 중심 도시 얘기는 우리가 경기도와 연합해서 평택을 중심으로 해안권을 함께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해야 되고 그런 논의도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걸 베이밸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베이밸리. 베이가 항만 정도고 밸리가 계곡인데 대치되는 말이 아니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관광산업 벨트를 육성하는 데 노력하겠다는 그런 취지로 오늘 발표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답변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네, 대전일보 차진영 기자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선거 전략이 핵심이 그 친명이냐 반명이냐로 가시는 구도로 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이번 총선이 내년 총선이 대선도 아니고 당대표 전당대회도 아니고 당진 시민들과 민주당 당원 중에서도 뭐 친명 반명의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당진의 일꾼 입법과 행정을 견제하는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에 친명만 강조하고 하면은 뭐 중도 등 확장성이 떨어지는 것도 우려를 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너무 또 매몰된 거 아니냐. 그리고 지금 뭐 이재명 대표, 이재명 대표를 강조하는데 그리고 뭐 친명이다 하는데 또 후보님께서는 뭐 지난 총선에서 경선은 안 했지만 전략공천은가 그 생각이 안 나는데요. 탈당을 하시고 또 신당으로 합류해서 또 탈당한 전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게 어떻게 보면 아킬레스건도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친명 반명 부분은 경선 부분에 대해서 질의가 왔었습니다. 현역과 싸우는데 어려움이 없지 않겠느냐 그런 말에 대한 답변이고요. 본선에 가면은 당연히 이 17만 시민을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 제가 걸어온 궤적이 특별하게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바르다고 생각하는 데에는 주저없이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중도 이미지나 양쪽으로부터 오히려 중도 세력을 확장하는 데는 저만큼 그 장점을 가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특별하게 어디에 연루돼서 사법 처리가 됐다든가 사법적인 리스크가 있다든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다 저 우리 일반 시민들 간에도 자꾸만은 송사에 엮인 적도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부족하다, 내가 조금 양보하면 되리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이고요. 제가 지난 <clears throat> 탈당해서 신당으로 갔었던 거는 이 자리를 빌어서 현명치 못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차진영 기자님 국장님께서도 언론인으로서 계시면서 제가 2012년에 다니던 직장 사퇴하고 들어왔었습니다. 민주당이 전략공천을 했죠. 그냥 전략공천이 아니죠. 전략공천은 당선될 사람을 고르는 거였죠. 그렇겠죠. 그런데 계파공천을 했죠. 노조에서 묶는 무구라. 한쪽에서 안 해주면 탈당한다고 하니까 결국은 해줬어요. 그분이 3등을 했습니다. 김낙성 후보보다도 졌어요. 그런 부작용이 심화돼서 그 이후에 민주당에서는 그런 공천을 싹 다 처리했어요. 경선이 원칙이다. 계파는 없다. 그리고 현직 국회의원이나 현직 위원장이 불출마를 선언할 때에는 그건 자동으로 전략으로 돌아갑니다. 그렇지만 정상적으로는 전략공천이 없어요. 그런 게 오히려 제도적으로 개선되는데 큰 역할을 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질문이 없으면 마치겠는데 제가 지난주 토요일 그 출판기념일을 했습니다. 책의 저서가 저서명이 키다리 아저씨가 당진을 바꾼다입니다. 혹시라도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시민도 질문해도 되나요?
요거 답변하고 할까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키가 커서 그런 게 아니고 그 고전 소설로서 진 웨스트란 그 소설가가 쓴 책이 Daddy Long Legs라고는 키다리 그 용어를 우리나라 번역 과정에서 키다리 아저씨라고 명명을 했었는데 그 키다리 아저씨가 사실은 고아 소녀를 익명으로 그 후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하지 모르게 한다. 그런 취지에서 그 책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이렇습니다. 17만 시민 시대가 열렸다고 해요. 축하할 일이에요. 50년 만에 열렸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모든 현재 위치에 있는 분들이, 직위에 있는 분들이 공은 아닐 겁니다. 당진 시민들이 노력했고 전직이었던 분들도 노력이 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인구 느는 게 한 1년 만에 6개월 만에 쭉쭉 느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장관한테 들어보십시오. 1년 전, 2년 전 것도 다 전 정권 탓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유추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예, 질의해 주시죠.
예, 출마 회견문에 보면 민주당 다운 그런 말씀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것이 탁 끌리던데.
예.
예, 우리가 이렇게 선거 때만 되면 들리는 소리가 그놈이 그놈이다, 이놈이 저놈이다, 뭐 그렇게 들리는데, 제가 이제 느끼는 것도 진짜 민주당 다운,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이 다석의석을 차지하고 있는데 일을 처리를 신속하게 처리하지 못하고 나가는 것이 민주당다운 국회의원이 많지 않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예비 후보님께서 기자회견문에 민주당 다운 말을 집어넣었을 때 마음이 확 와닿았는데, 정말 민주당 다운 후보가 돼 주시고 또 이제 본선에 올라가서 후보가 된다면 그런 의원이 돼 주십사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뜻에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에 180석을 안겨줬습니다. 국민들은 그런데 지금 절규합니다. 3분의 60%를 몰아줬는데 개혁 입법, 민생, 개혁, 연금개혁 같은 걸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통위에서 자기네들 멋대로 시행령을 고쳐서 지금 자리를 임명에 맞는 분들을 임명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견이 되었었습니다. 법으로 3분의 2의 동의를 받지 않으면 인사를 임명하지 못한다는 안을 사실은 주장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10년, 20년 집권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어찌 보면 자만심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외칩니다. 현역의 50% 이상을 물갈이해달라. 호남은 60, 70% 이상의 지금 현역들을 물갈이해달라고 합니다. 여론조사에 나오는 대로라면 현역을 물갈이해서 새롭게 판짜해서 우리 후보를 총선에 내보내달라고 절규합니다. 이것이 실행하고 실천하는 것이 민주당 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더민주혁신이라는 데 소속이 돼 있습니다. 더민주혁신이 상임운영위원으로 있는데 거기 골자가 그겁니다. 민주당 다움을 외칩니다. 우리 지역에 보면 현수막에 로고, 당 이름 빼놓은 사람도 있는데 바로 그런 게 민주당답지 않다 그런 생각입니다. 질의에 대신합니다. 다른 질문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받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신 걸로 알고요. 제가 진행이 좀 매끄럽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제22대 국회의원 예비후보 든든한 사람 송노섭 출판 기념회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드리겠는데 출마 기자회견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